오늘 우리가 읽은 이사야서 1장 15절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리고 우리들에게 너는 내 아들이야, 너는 내 딸이야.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나한테 많이 요구하더라도 난 눈을 가릴 거야. 네가 나한테 기도를 많이 할지라도 나는 너희 기도 들어주지 않을 거야. 너희가 나에게 무엇을 요구를 할 때, 뭔가 부탁을 할 때, 나 너희들 안 바라볼 거야. 너희들 안 쳐다볼 거야. 내 눈을 가릴 거야. 너희가 기도를 많이 할지라도 나는 듣지 아니하리니 그러셨어요. 아니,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라고 그러셨으면서, 그리고 우리를 아들이라 딸이라 부르셨으면서 우리가 뭘 부탁을 하면 그리고 기도를 하면 그거 보지 않으시고 듣지 않으시겠대요. 이유가 뭘까요? 왜 이스라엘이 지금 이런 대접을 받고 있을까요? 왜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경고처럼 들어야 할까요? 오늘은 왜 하나님은 우리의 부탁에 관심을 안 가지실까? 왜 내가 간절히 기도하고 많이 기도할지라도 귀를 막으신다고 그러셨을까? 이에 대한 이유를 생각해 보죠. 이사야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난 상태에 있었던 그때에 활동을 했던 하나님의 사람이었어요. 우리가 말하는 선지자 혹은 예언자였죠. 그러니까 이사야 선지자, 오늘 말씀이 이사야서죠. 이 선지자가 활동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영적으로 형편없었어요. 하나님과 아주 멀어졌어요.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살았어요. 그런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보면 좋은 면이라고도 말할 수 있을 거예요. 예배는 아주 잘 드렸어요. 제사는 잘 드렸어요. 안식일만 되면요, 무슨 중요한 절기만 되면요, 그들은 빠짐없이 성전에 나와서 비싼 양도 잡고 소도 잡고 염소도 잡고 해서 하나님께 제물을 드렸어요. 우리가 지금 드리는 예배와 같은 의미죠. 그렇게 예배를 잘 드렸는데도 하나님 보시기에 그들은 영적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아주 멀어진 자식들이었어요.
왜 예배를 드리러 왔고, 지금으로 말하면 헌금을 많이 한 거죠. 헌금을 아주 굉장히 많이 한 거예요. 꼬박꼬박 헌금도 잘하고 예배도 잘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너희가 기도를 많이 할지라도, 너희가 내게 뭘 부탁할지라도 나는 눈을 가리고 너희의 기도를 들어주지 않을 거야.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오늘 1장, 이사야서가 모두 66장인데 1장 처음 열자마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난 너희들의 예배 드리는 태도가, 너희들이 나한테 예배 드리는 모습이 영 마음에 들지 않아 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11절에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의 무수한 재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그러셔서 너희의 무수히 많은 재물이, 이 말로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은 걸 갖다가 하나님께 드린 거예요. 그 다음에 말씀을 보면요, 수송아지, 살찐 짐승, 그 다음에 수양, 그 다음에 어린 양, 수염소, 이런 것들을 가져서 피도 드렸고 기름도 드렸고, 이렇게 그들이 때만 되면 하나님 앞에 많은 걸 가져와서 제물을 드렸음에도 하나님 그걸 하나도 기뻐하지 않으셨어요. 12절의 말씀을 보세요. 12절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그냥 도장 찍으러 오는 거예요. 얼굴 보고 하나님 나왔어요. 그런 말이죠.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그것을 누가 너희에게 이야기했더냐, 가르쳤더냐, 명령했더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그냥 교회 탁 그냥 발로 발도장 찍고 간다는 말이죠. 그냥 교회에 와서 교인들에게 나 오늘 왔어요, 뭐 이렇게 하고 간다는 말이죠. 한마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러 온 것은 하나님을 보겠다는, 하나님을 만나겠다는, 하나님께 드리겠다는 그들의 마음은 없고 껍데기만 온 거죠. 겉모습만 온 거죠. 그걸 하나님이 아신 거고, 그들이 가져온 제물, 그 제물에는 마음이 담겨져 있지 않고 정성이 담겨져 있지 않은 것임을 아는 하나님께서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 태도가, 예배드리는 태도가 이렇게 변했을까요? 처음에는 그렇지 않았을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이 처음 만날 때 이제 뭐 맞선을 보거나 친구가 소개해주거나 해서 만나면요, 대부분 아주 옷을 싹 차려입어요. 그리고 화장도 잘해요. 아주 멋지게 꾸미고 나가요. 아마 다 기억나시죠? 옛날에 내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러 갈 때 옷도 전날 밤부터 골라놓죠. 이 옷 입고 저 옷 입고 이렇게 입겠다 그랬지만 막상 당일날 아침 나가기 직전에 또 마음이 바뀌어요. 이거 입어보고 엄마한테 가서 엄마 나 괜찮아? 예뻐 보여? 그렇죠? 남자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멋지게 차려입고 아마 이정석 권사님, 이미성 권사님 맨 처음에 만나볼 때 그랬을 거예요. 그렇죠? 그냥 설레서 그냥 가슴에 두근두근 거리니까 어떻게 하면 멋지게 보일까 아마 그러셨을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을 처음 만날 때는 정말 그런 마음으로 예배했었을 거예요. 제사 드리러 나왔을 거예요. 내 지은 죄가 많은데 하나님 이거 용서해 주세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었는데 하나님 나한테 이렇게 복을 주셔서 넘치는 은혜로 내 인생을 복되게 해주셔서 하나님 감사해요. 그런 마음으로 예배 나가죠. 그들이 그래서 살찐 짐승을 가지고 나왔어요. 숫송아지를 가지고 나왔어요. 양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왔어요. 그걸 잡으면서 죽인다는 말이죠. 그리고 살을 뜯고 피를 제단에 뿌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하나님, 죽었지만, 이 양이 죽었지만 내가 죽은 겁니다. 이 양을 드리지만 나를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이건 양이지만 결국 나 김종환입니다. 그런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거죠. 그걸 하나님이 기뻐 받으셨어요. 하나님이 고마워하셨어요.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이 감동받으시기도 하셨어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점차 시간이 지나면서 그전처럼 고마워하지도 않아요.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지도 않아요. 죄를 계속 짓고 그 다음에 나쁜 짓도 많이 하고 그 다음부터 언제부턴가는 회개하지도 않아요. 그냥 하나님 앞에 나가서 예배 드리긴 하지만 마음은 딴 데가 있어요. 매너리즘에 빠진 겁니다. 타성에 젖어버린 겁니다. 습관적으로 그냥 교회에 오는 겁니다. 그리고 관습대로 제사 드리는 겁니다. 이제는 짐승을 잡아도 이게 접니다 이런 마음 들지 않아요. 뭔가 하나님께 드리긴 해도 감사합니다 이런 마음도 없어요. 그냥 습관적으로 내가 양 한 마리 하나님께 드렸으니까 오늘도 양 한 마리, 내일도 양 한 마리, 그 다음 날도 양 한 마리. 관습에 빠진 제사의 모습, 곧 매너리즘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
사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건 여러분만을 위한 말씀은 아닙니다. 제 자신을 향한 말씀이기도 하죠. 저도 자칫 마음을 놓으면요, 예배 준비에 소홀히 하고요, 주일을 위해서 예배를 위해서 기도 안 할 수도 있고요. 그럴 때마다 마음을 다져 잡습니다. 그러면 안 되는데, 내가 여러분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함께 하나님께 나를 드립니다라고 예배를 드려야 하는데, 내가 혹이라도 매너리즘에 빠진 목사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제게는 두려움처럼 다가옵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예배 시간이 됐으니까 오늘은 주일이니까 그냥 한 시간 갔다가 있다가 오고 그냥 교회에서 점심 먹고 교인들하고 하이 하다 오면 그럼 새로운 또 한 주간이 시작되는 거지. 혹이라도 그런 마음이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면, 오늘 이사야서 1장 11절에서 15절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만을 위한 말씀이 아니라 타성에 젖어서 신앙생활하고 있는 나와 여러분들을 위한 말씀일 수도 있습니다. 창세기 4장에는 아담과 하와의 두 아들, 그 두 아들이 하나님께 제사 드린 모습이 나옵니다. 아담과 하와의 두 아들 이름이 뭐죠? 가인과 아벨. 4장 3절엔 가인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대요. 그가 얻어진 곡식들로, 들에서 얻어진 것으로 제물을 삼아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어요. 5절에 넘어가면 그런데 하나님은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으셨어요. 근데 거기에 뭐라고 써있는가 하면 가인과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으신 거예요. 우리는 얼뜻 생각하기를 가인이 제물만 드렸다고 생각하는데 받으시는 하나님 입장에서는 가인도 안 받으시고 제물도 안 받으셨어요. 중간에 있는 4절의 말씀을 보면 아벨의 제사 드리는 모습이에요. 아벨도 자기의 소신대로 하나님께 여호와께 제사를 드렸는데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제사를 드렸대요. 양의 첫 번째 새끼, 구별된 거예요. 따로 준비한 거예요. 그 기름으로 제사를 드렸대요. 이어지는 그 다음에 말씀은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을 받으셨대요. 분명한 건 아벨은 양의 첫 새끼를 드렸는데 받으시는 하나님은 아벨도 받으시고 양도 받으신 거예요.
여러분이 교회에 와서 하나님의 빽에 감사 헌금을 하고 특별 감사 헌금을 하고 십일조를 하고 헌금을 해요. 그럼 하나님은 그래, 난 네 십일조는 받았다. 그래, 난 너의 감사 헌금만 받을게. 이렇게 되면요, 우린 거의 가인의 예배예요. 근데 나는 분명 감사헌금 드렸고 십일조 드렸고 무슨 특별 감사헌금 드렸고 선교헌금 드렸는데 하나님이 그래, 조집사, 난 너를 받은 거야. 헌금도 받았지만 난 조지한 집사 너를 받은 거야. 어떤 차이예요? 나는 뭘 드리고 있을까요? 나는 뭘 드리러 예배에 참여한 걸까요? 그냥 봉투 안에 뭐 현금 넣거나 수표 넣고 하나님 요것만 받으세요? 이런 마음이 혹시 내게 작용하지 않을까요? 이런 마음으로 온 건 아닐까요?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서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그래, 온마음교회 성도들아, 너희는 봉투 안에 것만 드렸을런지 모르지만 나는 너희를 받았어. 나는 너를 받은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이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받으시길 원합니다. 여러분을 받으시길 원합니다. 매너리즘에 빠진 그냥 예배의 습관대로 나오는 게 아니라 나의 삶을 다하여 나의 인격을 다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4장에 예수님이 길을 걷다가 사마리아 성을 지나시게 됐어요. 거기에 수가성이라는 작은 마을에 우물을 길는 한 여자를 만났죠. 그 여자와 대화하면서 4장 24절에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지니라. God is spirit, spirit. And his worshipers, 하나님에게 예배하는 자는 must worship, 예배해야 된다. In spirit and in truth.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해야 된다. 이 말은 뭔가 하면요, 하나님과 우리가 맞닿을 수 있는 채널, 채널 아시죠? 채널은 우리의 영적인 채널만 하나님과 맞닿을 수 있다, 그런 뜻이에요.
하나님과 채널을 맞춰야 하나님과 커뮤니케이션, 그렇죠? 교류가 있는데, 하나님과 통화할 수 있는데, 그 통화할 수 있는 채널이 뭔가 하면요, 영이에요, 영. 그리고 우리에게 하나 더 요구되는데 그건 뭔가 하면 우리의 truth, 진심이에요. 우리의 마음이 담겨져 있어야 돼요. 그런데 우리의 마음은 담겨져 있지 않고 몸만 와 있다면, 그리고 영으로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육체만 와 있다면 우리는 결코 하나님과 맞닿은 예배를 드릴 수가 없어요. 하나님과 영적으로 통화할 수 있는 예배를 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너희가 내게 간구해도 난 눈을 가릴 거야. 너희가 기도를 많이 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니라. 죄가 가득한 거예요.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하나님을 존중하지도 않고 영으로 드리는 예배도 아니고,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를 사랑하지만 진심 없는, 마음이 담기지 않은, 마음이 닫혀진 너희의 예배를 나는 결코 받을 수 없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매주일의 예배가 타성에 젖은 예배, 습관적인 예배 되지 않으셔야 합니다. 매주일 나올 때마다 미리 하루 이틀 전부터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고, 내가 무엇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갈까? 내가 어떤 마음으로 어떤 영혼으로 하나님 앞에 나갈까? 생각하셔서 준비하시는 예배, 내 마음과 영혼이 담겨진 예배, 신령한 예배, 그리고 내 진실한 마음이 포함된 예배, 그런 예배의 주인공 되셔서 하나님이 예배하러 나온 여러분들을 향하여 나는 너희의 헌금만 받은 게 아니라, 너희의 봉헌만 받은 게 아니라 나는 너희의 인격을 받았노라 말씀하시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